오늘 또 이렇게 투병 중인 우리 김도은 학생, 우리 전도사님을 또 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얼굴이 많이, 예, 헬스케 보이는데요.
예, 살이 좀 빠졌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지셨나요?
<laughs> 예, 5kg 정도가 지금 빠진 상태고요.
그래서 헬스케 보여요.
예,
예, 예. 하여튼 그동안에 많은 분들 또 걱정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또 어디에서는 진짜가 맞냐고 확인이 들어왔다고 또 그러셨고.
예,
그래서 어떻게 지금, 네, 잠깐만요. 조금 있다가 야채 저기 먹고 저희들이 지금 뭐 하느라고요.
예,
조금만. 네네. 그동안에 그간에 어떻게 된 일인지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아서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아, 한 10월 달, 11월 달 경에요. 갑자기 이제 겨드랑이 쪽에 혹 같은 게 이제 생겨가지고, 근데 그게 계속 커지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나중에는 야구공만 하게도 이렇게 커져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을 갔더니 이제 큰 병원으로 가라고.
그때 11월 며칠인가 날짜 잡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때 18.
그래서 이제 큰 병원으로 가라고. 근데 이제 저는 단순한 종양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제거 수술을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검사 결과 혈액암이었고 그 혈액암 중에서도 이제 림프종이라는 네, 병명을 받고서 이 혈액암은 이제 다른 뭐 위암이나 이런 것처럼 제거하는 게 아니라 이 혈액 속에 흐르는 암을 예, 그거를 이제 항암으로 이제 죽여야 돼서 네, 그 항암 치료를 이제 1차를 마쳤고요.
음, 음. 네. 네. 혈액을 바꾸더라고요. 오래되면. 음,
이제 2차 항암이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데, 네, 다음
네. 아직 월요일인데 아직 연락이 지금 없죠.
네, 이제 월요일 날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이제 병실이 어떻게 되느냐에 좀 다른데, 네, 1차 항암 끝나고 이제 2차 항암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제 퇴원해서 네, 쉬고 있습니다.
월요일. 음, 네. 네. 아니, 많이 쉬셔야 되겠어요. 어쩐지 또 처음에 알았을 때 어떤 마음가짐이셨어요?
네, 네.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어, 근데 처음에는 이제 어머니가 그거를 이제 병원에서 듣고 저한테 전화로 알려주셨는데, 처음에는 이거 충격이었는데, 그 충격이 얼마 안 갔고요.
예. 아,
제 안에서 그냥 저도 모르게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하나님 어떤 일을 또 이루시려고 이런 또 연단을 주시나요?
네. 예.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시간이 지나니까 그 젊은 사람들은 이 암을 발견하면 이 활동이 빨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몸에 이렇게 예, 이게 네, 젊어서 그래서 이게 발견되고 나서 또 병이라는 게 발견되고 나면 더 증상이 갑자기 악화가 되잖아요.
그렇죠. 젊으니까, 왕성하니까.
그전엔 몰랐다가도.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알고 나니까 이 다리 이제 골반부터 다리 이제 무릎하고 이 다리 전체가 그러니까 표현을 못할 정도로 통증이 계속 누가 계속 예, 예.
음, 막 애리고 쓰리고 막 찌르고.
그래서 이제 정말 다리를 뽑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자면 30분 자다 깨고 30분 자, 왜냐면 30분 자다 또 통증이 오니까 또 깨고, 예.
아, 원래 그래요. 진통 때문에.
그래서 파스를 덕지덕지 붙였는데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냥 약국 가서 소염진통제를 사서 먹었는데도, 네, 그렇죠.
그게 발견한 이유죠. 네.
소염진통제를 사서 먹었는데 효과가 없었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일주일 동안 거의 5통의 소염진통제를 먹으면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고요.
음, 그렇죠.
제가 이제 병원에 가면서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음,
그래서 운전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교회에서 이제 설교할 때도 아예 서 있지를 못해서 이렇게, 네, 그러니까 교회에서 누가 부축해주지 않으면 걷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아,
네, 아예 다리가 이제 다리를 구부릴 수도 없고 이래서 아예 걷지를 못해가지고 이 교회 성도님들도
야. 그게 1월달 얘기죠. 제가 1월달에 2월 연락이, 아, 2월 초에, 그러니까 막 18일에 그때 발견을 하셨고, 2월에.
2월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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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성도님들이 저만 보면 우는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이러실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근데 제가 이제, 네.
그렇지. 음, 전도사님 말씀 계속해 주세요.
그러고 제가 이제 병원을 가는데 너무 몸이 아파서 제가 이제 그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공감한다 해도 내가 아파 보지 않으면은 그 사람을 공감하기가 어려운데, 아파 보니까 이 아픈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 걸 살고 있는지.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병원을 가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갑자기 그러시는 거예요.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가 아직도 나를 신뢰하고 있니?
어,
그러시더라고요. 너가 아직도 내가 선하고 좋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신뢰하니?
아멘. 아멘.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는 신뢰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데 왜 내가 이렇게 아파요? 근데 제 안에서 올라오는 고백은 하나님, 하나님은 여전히 좋으신 분입니다.
음, 음, 아멘.
선하신 분입니다. 제가 그걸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 치료 1차를 끝나고 이제 2차를 기다리면서, 근데 너무 감사한 게 항암 치료가 너무 사람들이 힘들다고 그랬는데 저는 부작용이 하나도 안 나타나는 거예요.
정말 힘들어요.
오히려 식욕이 막 땡기고 이러면서 너무 감사하게 그렇게, 네, 입원 생활을.
어, 그래도 그때 조심해라 뭐 이런 음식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병원에서 주의하는 것은 주변에서 좋다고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이제 몸에 잘 맞는 거, 즙 같은 거는 많이 먹지 말고 이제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 먹고, 날거 먹지 말고, 왜냐면 면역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회나 이런 거 날거 먹지 말고, 네.
예. 아, 그렇죠. 오, 면역력이. 오,
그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혈액암은 중요한 게
그렇죠. 과일, 채소는 많이 먹으라고 미리 말해줬고요.
예, 예.
네네.
혈액암은 중요한 게 이제 뭐 좋은 음식을 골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뭐든지 잘 먹는 게 중요하다고, 예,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다른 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식품을 챙겨 먹어야 되는데 이 혈액암은 중요한 게 빨리 많이 먹어서 어쨌든 이 체력이 뺏기지 않게, 예.
아, 그렇죠.
왜냐면 이 림프 속에 계속 혈액이 돌고, 예.
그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 동창들도 암 걸린 애들 막 이야기 들어보면 피곤할 때 걸린대요. 그래서 그 말을 해줬잖아요.
예.
피곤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사람은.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 아프면서 또 하나 배우게 된 게 이제 건강을 어떻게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건강, 내가 건강히 하나님을 위해서 또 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잠자버리고 피곤하지 말아야 돼요. 아, 맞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이제 잠자는 것도 그리고 건강 챙기는 거, 밥 먹는 것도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걸 배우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도 원래 깔끔하셨잖아요.
네.
깔끔하셨는데 그런 이제 마음가짐이 이번에 많이 힘드셨군요.
네, 더 생기게, 예. 그리고 이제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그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요. 음. 원래 치유의 은사시기 때문에 치유의 역사를 이번에 체험하셨네요.
예, 네. 그래서 경험하면서 아, 예수님이 영혼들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셨는지를 이제 알겠고, 예전에는 아픈 사람들을 봐도 아, 뭐가 저렇게 이렇게 엄살을 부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아파 보니까 정말 아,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잠시 잠깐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너무 아프니까.
예.
그래서 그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좀 알게 됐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하고요. 또 그래서 이번에 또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분들을 위해서 또 감사 인사도 한번 해주세요.
예. 그 저를 위해서 이제 뭐 이렇게 자신의 이제 힘에 붙이는 대로 후원을 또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두렙돈을 넣으셨던 그 과부를 칭찬하셨던 것처럼 그분들이 자신들도 어려운 중에도 자신들이 먹을 것을 아끼면서 저한테 이렇게 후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심으신 대로 100배, 1000배, 10,000배로 거두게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그럼요. 과부의 역전. 네네. 아멘. 아멘.
네.
하여튼 조그만 쓰임이 받게 됐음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하나님께서 다시
그래도 김도은 학생 또 전도사님 그러면 알 수 없는 우리들의 깊은 이 속마음까지 다 내줄 수 있는 문재인 퇴진, 또 이것에 대해서 한 말씀 저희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이 살아나려면 기독교인들이 일어나야 되고 목사들이 일어나야 되고 또 많은 이제 신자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목사님들 중에 나라를 위해서 이제 투쟁하시고 또 힘써주시는 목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시지만 또 그 중에서도 문재인의 실체를 모르고 왜 문재인을 퇴진시켜야 되지?
네.
왜 문재인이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헛소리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을 보십시오.
클럽은 마스크를 쓰지 않고도 지금 홍대나 이런 데서 왜 그 수많은 사람들이 클럽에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개인 사업장이라 해서 중단시키지 않습니다.
난리예요, 지금.
그런데 이재명 지사나 이 지금 정부 지자체들이 교회 예배를 중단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네.
회사나 학교나 관공서나 공무원들은 다 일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하는 데가 어딥니까? 목사님들이 일하는 데가 어딥니까? 교회 아닙니까?
그렇죠.
왜 본인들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아무 터치를 안 하면서 교회는 문을 닫아라, 온라인 예배를 드려라, 왜 본인들이 그거를 정합니까? 우리는 사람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과 이 정부가 반기독교적이고 적그리스도적인 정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한 가지 사실만 봐도 이 정권을 퇴진시켜야 된다는 게 분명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얼마나 무능한 정권인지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박근혜 정권 시절 메르스가 70일 만에 종식이 됐습니다.
네.
70일 만에 종식이 됐고 그 확진자도 300명 그리고 사망자도 60명가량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은 확진자가 7,000명을 넘어섰고요. 그리고 사망자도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종식은 언제 될지 지금 아예 가늠이 안 됩니다.
그럼요. 66명까지 봤어요.
그 전염병의 이제 그 전염병의 그 권위자라고 하는 분은 6월까지 이게 갈 수도 있다라고. 근데 지금 소상공인들이 다 죽어가고 있고, 네, 지금 장사가 안 되고 또 사람들이 밖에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제 장사가 안 되고 지금 직원들도 계속 자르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아는 분도 이제 직원을 계속적으로 자르면서 이제 나오지 않게 하면서 그냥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드니까 그런 상황인데 이게 6월까지 간다고 하면은 경제가 완전히 파탄나는 것입니다.
다 죽어가고 있어요. 네.
이런 무능한 정권. 왜 신천지 그 일들이,
네, 이쪽으로 좀 오셔야 되겠어. 우리가 소리가 좀 너무 시끄러운데요. 네.
신천지 일들이 왜 일어났습니까?
네. 네.
신천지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결국은 문재인이 안심하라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된다고 안심하라고, 모임 가져도 되고 밖에 놀러 가도 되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숨기기 위해서인가요?
그러니까 신천지인들은 그 문재인이 말한 대로 모였을 뿐이고 모임을 가졌을 뿐이에요. 물론 그들이 그 이후에 나라에 이제 협력을 안 해준 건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가짜 시계도 차고 나오고.
예, 검사를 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라 할 때 검사를 하고 그런 협력을 안 한 건 분명히 신천지 잘못이지만 신천지들이 모임을 가진 거는 문재인이 하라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네. 잘못이에요. 음, 음,
문재인이 곧 종식될 거기 때문에 모임을 가져도 되고 밖에 외출해도 되고 놀러가도 된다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그대로 했을 뿐인데 이거를 이제 신천지한테 떠넘기기 식으로 본인들은 잘못이 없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정말 무능한 정권입니다.
음.
정말 이 정치의 정자도 모르고 외교의 외자도 모르고 영어만 잘하는 사람을 외교부 장관으로 앉혀놓고,
교자도 모르면서.
교육의 교자도 모르고 교육은 배워본 사람도 없는 자를 교육부 장관으로 앉혀놓고 있고, 경제에 대해서 배워본 적도 없고 경제학과를 나오지 않은 사람을 경제부 장관으로 앉혀놓고 완전 무능한 정권입니다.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정책들이 다 탁상공론이고 이 정책들이 현실 가능성이 없는 정책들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정권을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우한 폐렴 사태를 통해서 분명히 깨닫고 100개가 넘는 국가에서 입국 금지를 시켰을 때는 가만히 있더니 일본이 입국 금지시키니까 갑자기 또 난리치는 게 또 일본한테 이 타겟을 줘가지고 또 반일 감정을 또 일으켜가지고 또 그때처럼 또 매국노다 이런 짓 하려고 너무 이젠 눈에 보입니다.
네, 160 몇 개국에 이제. 예. 아, 네.
문재인하고 이 문재인 정권이.
그래도 이번 기회에 우리가 이단이 뭔지 또 주사파가 뭔지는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알고 또 이 정권이 얼마나 교회를 향하여 적대적인지 기독교를 향하여 적대적인지를 알고 그리고 얼마나 탁상공론, 그렇죠.
무능한지도 알고. 공산주의라서 그래요, 그거는.
네.
적대로.
탁상공론이고 또 현실 가능성 없는 정책으로 인해서 이 사태가 이렇게까지 왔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우리가 이제는 문재인 퇴진을 외칠 필요도 없어요.
음.
너무 이제 분명해진 사실이고 이제는 문재인 퇴진을 외치지 않고 여전히 문재인이 잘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정말
어. 그래도 조작을 하도 했는지 40 몇 프로에 아직도 조작이라고 맞아요.
그거는 다 이제 조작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면 저도 여론조사 전화 오면 안 해요, 여론조사. 그럼 누가 여론조사를 한다는 거예요?
나는 온 적도 없어요.
주변에서 여론조사 한다는 사람 거의 못 봤어요.
어,
그러니까 그냥 자기네들 지지자들만, 문재인이 토론회 할 때도 지지자들만 다 모아놓고 토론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조사도 다 지지자들만 조사하니까 40 몇 퍼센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래도 51점 몇 프로 되는 우리 박근혜 51.6%인가요? 그런 위대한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인간 우리 어머니 <laughs> 지금 뇌졸중이시지만 그 어머니 80 몇 세 되는 86, 7세 되시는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 꺼내줄 것은 꺼내주고 인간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요.
아직도 저렇게 감옥에 가둬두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 뭐 지금 정부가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요 메르스 때 모든 게 다 지금 갖춰졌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도 이 의사들이나 이 보건소들이 잘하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메르스 사태 때 이미 박근혜 대통령이 모든 정책들을 잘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문재인이 잘한 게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모든 걸 잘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맞아요. 아유,
근데 이걸 가지고 문재인의 공으로 돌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반성하고 이제는 문재인 퇴진을 같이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믿습니다.
네, 네, 네.
이런 아픈 와중에서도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나오셔서 조국을 위하는 마음으로 지금 외쳐주고 있는 거.
예, 네.
이번 선거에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아직도 못 깨우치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황교안 대표를 보면서도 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계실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김영우 공천관리위원장이 공천한 사람들을 보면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공천해놨어요. 정말 우파적인 이 신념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자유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정말 수호할 수 있는 사람을 공천시켜서 정말 우파들이 이 사람은 뽑아야 된다, 정말 이런 마음을 가지고 통합돼서 뽑을 수 있는 사람을 공천시켜야 되는데 문재인 문빠 사이트 가서 좋아요 누르고 문재인을 칭찬하는 사람을 공천시키면은 이 간첩이고 이거는 완전 그 위장 보수라고밖에 생각이 안 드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황교안 대표님 그리고 김영우 공천관리위원장님, 우리 우파들이 그런 생각 갖지 않도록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잘 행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련히 우파적인 사람들을 세우는 우리가 투표를 안 하겠습니까?
그렇죠.
왜 더불어민주당에게 표를 줄 것 같은 그런 행태들을 보이십니까?
정말 걱정이 아주 많아요.
정말 정신 차리고 바른 인사들을 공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말씀, 황교안 또 대표에게 한 말씀까지 해주셨는데요.
네, 예, 네, 네, 그럼요.
정말 그럽니다. 이번에만큼은 우리 우파 정말 이겨야 됩니다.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너무 많은 기회들이 왔지만 많이 놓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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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루킹 사건도 그렇고. 근데 이번 사태에 많은 국민들이, 많은 중도들이 문재인 정권의 무능함을 봤다고요.
네.
그래서 많은 표가 이제 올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공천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지금 아주 미치겠어요, 저도요.
네, 바른 공천을 다시 한번 기대해 봅니다.
세상 말로.
네, 감사합니다.
네, 기대합니다. 4월 15일 우리가 바른 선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병마하고 싸우고 있는 우리 김도은 학생이 또 황교안 우리 대표님께 한 말씀 했습니다.
네.
반드시 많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번에는 우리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또 그래야 박근혜 대통령님도 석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해주십시오. 똑똑하게 주변 사람들 황교안 총무에게, 아니 대표에게 이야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우리 김도은 학생이 또 현찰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사주셔가지고 갑니다.